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일 권의 이십사 강 내용으로 함께 하는데요. 우리 교재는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한 거 아시죠? 네, 이 교재가 꼭 있어야지 공부가 되는 건 아닐 수 있지만 내용 자체가 굉장히 알차고 꽉꽉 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패턴 공부뿐만 아니라 뒤에 여러 가지 작문 연습이라든지 드라마 속 대사라든지 하는 것들을 공부하기 때문에 어, 이걸 일일이 적어가면서 공부한다거나 그냥 눈으로만 보기에는 조금 놓치기 아쉬운 내용들이 많거든요. 네, 꼭 교재 구매해서 여러분들 예습과 복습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들으셔도 무방해요. 어차피 패턴이기 때문에 앞에 복습이 잠깐 나오긴 하지만 문법처럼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출발하셔도 되고, 선생님 저는요 그냥 일 강부터 듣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 가셔서 일 강부터 순차적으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출발해 볼까요? 자, 우리 이십사 강이고요. 백오 페이지인가요, 여러분? 네, 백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으로 함께해요. 백사 페이지예요. 자, 우리 실패할지언정 후회는 안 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는데 뭐뭐 할지언정 이걸 알아야 이 문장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죠. 자, 여러분 뭐뭐 할지언정이란 친구는 접속사 宁可를 이용해요. 한 번 더 시작. 宁可. 한 번 더요. 宁可. 맞아요. 이 친구는 꼭 뒤에 부정 형태가 오는 건 아니에요. 뭐뭐 할지언정 내가 이거 할 거다. 이렇게 우리가 강력하게 말할 수도 있기 때문에 뒤에 긍정적인 형태가 올 수도 있고요. 뭐뭐 할지언정 나는 결혼을 허락 못한다. 이런 것처럼 부정적인 친구도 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회화에서 더 익숙한 건 조금 부정적인 거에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오늘 우리는 뒤에 不가 붙은 부정적인 형태 위주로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꼭 부정만 오는 건 아니지만 부정으로 연습할 거고요. 그래서 A 할지언정 B 안 해 라고 말하려면 宁可 A 也不 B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건데요. 不는 뒤에 오는 단어에 영향을 좀 받죠. 그래서 뒤에가 사성이면 이성, 나머지 성조가 오면 사성으로 읽는 특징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읽으실 때는 그 성조에도 좀 유의해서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네, 바로 출발합니다. 자, 실패할지언정 후회는 안 해 라는 문장인데요. 실패하다 중국어로 失败. 한 번 더요. 失败. 맞아요. 그리고 후회하다는 중국어로요. 后悔. 네, 后悔라는 친구입니다. 자, 그럼 연결해 볼게요. 실패할지언정 후회는 안 한다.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같이 가요. 시작. 宁可失败也不后悔. 정말 잘하셨어요. 할만하죠? 한 번만 더 읽고 가요. 시작. 宁可失败也不后悔. 네, 오늘은 이 공식을 외우실 거예요. 宁可 A 也不 B. 요거 외우십니다. 자, 요건 여러분 배고파 죽을지언정 다른 사람 건 안 훔쳐. 어, 배고파 죽다 이거 어떻게 말하죠, 여러분? 맞아요. 배고픈 건 饿고요. 죽는 건 死잖아요. 饿死 하면 되겠죠? 饿死.
고요. 자, 그리고 훔치는 거 偷. 뭐? 또 훔쳤어? 偷. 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야기할 때 别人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别人 당연히 맞지만 人家라는 표현도 참 많이 써요. 이 친구는 그 사람이 앞에 있을 때 저분이 같은 느낌으로도 人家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꼭 외워보세요. 한 번 더 시작. 人家. 네. 자, 그럼 연결하겠습니다. 배고파 죽을지언정 다른 사람 건 안 훔쳐. 어떻게 해요? 같이 가요. 시작. 宁可饿死也不偷人家的. 맞아요. 다른 사람의 것이니까 뒤에 的까지 붙인 거죠. 전체 문장 한 번 더 시작. 宁可饿死也不偷人家的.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그 다음 거 갈게요. 배고파 죽을지언정 다이어트는 포기 안 해. 어, 포기하다만 알면 될 것 같죠, 여러분? 포기하는 건 放弃. 자, 그러면은 다이어트는 减肥, 포기하는 건 放弃. 연결해 보겠습니다. 같이 갈게요. 시작. 宁可饿死也不放弃减肥. 한 번 더요. 宁可饿死也不放弃减肥. 어, 저는 늘 배고픔을 이겨낸 적이 없어요. 뭔가 한 끼만 굶어도 막 나 죽을 것 같은데 막 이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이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减肥란 단어였고요. 자, 그 다음 거요. 고생할지언정 낙하산은 안 해. 여러분, 낙하산은 관용적인 표현이죠. 뭔가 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무런 노력 없이 어떤 직책에 올라간 사람들 뭐 이런 거 우리 낙하산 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그 낙하산의 의미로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자, 고생하는 건요 이렇게 말해요. 吃苦. 한 번 더요. 吃苦. 맞아요. 쓴 걸 먹는다라는 표현을 쓰고요. 자, 그리고 낙하산을 중국식으로 이야기할 때는 정말 그 낙하산 아니고 이렇게 말해요. 走后门, 뒷문으로 들어간다. 走后门. 음, 좀 쉬운 표현인데요. 그죠? 자, 그러면 고생할지언정 낙하산은 안 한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같이 가요. 시작. 宁可吃苦也不走后门. 한 번 더요. 宁可吃苦也不走后门. 네, 맞아요. 자, 이런 표현들은 우리 회사에서도 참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외워보시고. 자, 그 다음 거 퇴직할지언정 아부는 안 해. 여러분, 아부하다 하고 퇴직하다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퇴직하는 건 辞职. 한 번 더요. 辞职. 네, 职이란 친구는 직업, 직책이라는 뜻이고요. 辞가 이별하다, 고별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서요. 직업에서의 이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죠, 퇴직하다라는 뜻이 됐고요. 여러분, 아부하다도 이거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어, 拍马屁라는 표현을 써요. 拍는 때리다, 马屁는 말의 엉덩이라는 뜻인데 말의 엉덩이를 때린다라고 해석하면 이 친구 절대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친구가 아부하다라는 뜻인 걸 꼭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예전에 말을 타던 시기에 말의 엉덩이를 치면서 어, 말이 좋네요 라고 말하는 그런 그 예절? 습관들이 있었대요. 옛날에는 진짜 좋아서 시작을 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냥 아부 떠는 느낌으로 아유, 말이 참 좋네요 라고 습관적으로 말을 했다고 해서 아부하다라는 뜻이 됐다고 합니다. 拍马屁 기억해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퇴직할지언정 아부는 안 해. 시작. 宁可辞职也不拍马屁. 한 번 더요. 宁可辞职也不拍马屁. 네, 아부 떨다라는 표현은 자주 등장하는 데다가 이거 선생님 해석이 안 돼요 하면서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도 있었던 그런 문장이어서 여러분들 이거 꼭 외워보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 거요. 솔로일지언정 너랑은 안 사귀어. 어, 내가 아무리 이렇게 솔로라도 너랑은 안 만나지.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네, 일단 솔로는요, 单身이라고 말해요. 음, 单이 홀로 단자잖아요. 그래서 홀로 있는 몸이다 해가지고 솔로란 단어가 됐고요. 자, 그리고 在一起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요. 같이라는 뜻으로, 다 같이라는 뜻으로도 쓰지만 이 친구가 사귀다라는 뜻으로도 써요. 같이 하고 있는 거니까 뭔가 함께하다 같은 느낌으로 사귀다로도 쓸 수 있거든요. 우리는 在一起를 사귀다로 한번 영-, 응용해 볼게요. 자, 솔로일지언정 너랑은 안 사귄다. 근데 여러분, 사귀는 게 在一起인데 너랑 사귀는 거니까 跟你在一起가 되겠고요. 너랑 안 사귀는 거니까 不跟你在一起 해야겠습니다. 연결해요. 시작. 宁可单身也不跟你在一起. 한 번 더요. 宁可单身也不跟你在一起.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跟你不在一起. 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계신데요. 여러분, 전치사와 부정부사가 함께 나올 때는 부정부사가 전치사의 앞으로 가는 게 일반적인 특징이에요. 물론 예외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등장하기는 하겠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 순서, 그죠? 부정부사가 쓰이고 전치사가 쓰이는 게 순서니까요. 이 순서를 좀 외울 겸 이 문장 한 번만 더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宁可单身也不跟你在一起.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의 패턴들 쭉 만나봤는데요. 다섯 개의 패턴 어떠셨어요? 괜찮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응용을 조금 해볼 텐데 不 뒤에 다른 친구들을 붙여서 不想, 안 하고 싶다, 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어, 지금 우리가 함께 할 것처럼 기꺼이 하고 싶지 않다 같은 느낌으로 愿意 써가지고 宁可 A 也不愿意 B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이거 말고도 하지마 같은 것도, 그쵸, 부정이 들어가는 문장이죠. 宁可 A 也不要 B. 不要 대신에 别를 써도 하지마란 뜻이잖아요. 宁可 A 也别 B. 이렇게 쓰면 뭐뭐 하지마 같은 느낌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자, 문장이에요. 실패할지언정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어, 不愿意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일단 기회는 机会. 한 번 더요. 机会라고 하고요. 그리고요, 어떤 기회라든지 어떤 시기, 어떤 뭐 대상 이런 것들을 놓칠 때 쓰는 단어예요. 错过. 한 번 더요. 错过. 그렇죠? 자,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 실패할지언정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 같이 가요. 시작. 宁可失败也不愿意错过这次机会. 맞아요. 이번 기회니까 这次를 붙였어요. 전체 문장 한 번만 더 시작.
宁可失败也不愿意错过这次机会. 네, 이렇게 정말 놓쳐서 안 되는 기회들이 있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있을 때마다 이 문장 떠올려 주시고, 자, 그 다음 거야. 실패할지언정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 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맞아요. 하지 마를 붙이려면 不要나 别를 쓰기로 했어요. 전체 문장 연결해 볼게요. 不要 붙여봅니다. 갈게요. 시작. 宁可失败也不要错过这次机会. 한 번 더 시작. 宁可失败也不要错过这次机会. 네, 잘하셨습니다. 어, 괜찮은데? 할만한데? 자, 그 다음 건요. 외로울지언정 나쁜 친구는 안 사귈래. 자, 여러분 일단 외롭다는요. 孤独 한 번 더. 孤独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친구를 사귀다라고 할 때 交朋友라고 이야기하죠. 交朋友. 근데 나쁜 친구니까요. 나쁘다란 단어 좀 붙여볼게요. 交坏朋友.交坏朋友. 되셨어요? 자, 그럼 연결합니다. 외로울지언정 나쁜 친구는 안 사겨. 어떻게 해요, 여러분? 가요, 시작. 宁可孤独也不愿意交坏朋友. 한 번 더 시작. 宁可孤独也不愿意交坏朋友. 정말 잘하셨고 여러분, 사귀지 마 버전으로도 만들어 볼까요? 자, 不要 붙일 거예요. 같이 갈게요. 시작. 宁可孤独也不要交坏朋友. 한 번 더 시작. 宁可孤独也不要交坏朋友. 네, 어때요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요건요. 자신만만할지언정 맹목적으로 비관하지는 마. 네, 이거 여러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막 지나치게 자신 없는 친구들이 요즘 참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자신만만할지언정 너무 이렇게 비관적으로 나는 못할 거야, 안 될 거야 하지 말길 바라면서 이 문장 연습해 볼게요. 자신만만하다는요. 自信 한 번 더요. 自信이고요. 자, 비관하다는 悲观 한 번 더. 悲观. 맹목적으로 좀 붙여볼까 봐요. 자, 맹목적이다, 맹목적이는 중국어로 盲目 한 번 더. 盲目 맞아요. 그럼 맹목적으로 비관적이다 하려면 盲目悲观,盲目悲观. 네, 예를 들어 막 이미 너무 날씬한데 막 나는 아이유처럼 삼십삼 사이즈가 되겠다, 사십사 사이즈가 되겠다 하면서 막 밥을 안 먹고 열심히 다이어트하는 친구들 있죠. 맹목적으로 다이어트하다 할 때는 盲目减肥,盲目减肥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盲目 자주 활용되니까 외워보세요. 자, 그럼 연결합니다. 자신만만할지언정 맹목적으로 비관하지는 마. 시작. 宁可自信也不要盲目悲观. 한 번 더요. 宁可自信也不要盲目悲观. 네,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자, 뭐뭐 할지언정, 뭐뭐 하지 마, 혹은 뭐뭐 하고 싶지 않아, 혹은 뭐뭐 안 해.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로 부정을 연습했지만 사실 꼭 부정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宁可 A, 也 B 이렇게 그냥 예가 들어가는 것까지만 외워두시고 긍부정에 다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됐을까요, 여러분?
네, 자 그럼 우리가 공부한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답정너에다가 답은 정해져 있고 대답한다. 이렇게 우리 이야기하는 작문 연습을 좀 해볼 텐데요. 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실까 봐서 이야기해요. 사실 앞에 패턴을 정리하는 것도 꽤 어려우셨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학원에서 수업을 하는 거라면 정말 천천히 연습하면서 좀 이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만나다 보니까 제가 너무 긴 시간 영상을 올리는 게 이게 듣는 분들도 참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사십 분, 오십 분짜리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서 이걸 막 최소화, 연습은 스스로 하고 나랑 같이 일단 그 내용들을 공부한다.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제가 일부러 좀 빨리빨리 진행하고 연습도 많이 안 하고 넘어왔어요. 그래서 단어가 막 생소한 게 많이 나왔는데 이거를 막 지금 빠른 시간 안에 막 마스터하고 소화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버겁거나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일단 멈춰놓고 앞부분을 다시 듣거나 좀 소화를 할 때까지 스스로 많이 연습을 한 다음에 여기 따라오시는 게 좋겠고요. 선생님, 저는 그것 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요. 작문이라는 것 자체가 저에겐 너무나 먼 얘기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하시고 그냥 앞에 것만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매주 그냥 패턴 하나씩 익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성과이니까요. 너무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대신 가능하거나 조금 욕심내볼 만한, 나는 아직 능력은 안 되지만 자꾸자꾸 작문하는 연습을 해서 내가 하는 말을 하고 싶다, 나의 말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멈춰놓고 교재 빈 공간에다가 답 적어보시면서, 그죠? 여러분들 답 먼저 만들어 놓고 저랑 같이 답 맞추는 형식으로 가시고요. 못하겠으면 답 외우세요. 저랑 같이 답 외우세요. 이해되셨죠? 네, 자 누누이 정말 너무 잔소리 같아서 안 하고 싶지만 이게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꾸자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바로 출발해 볼게요. 멈춰놓고 답 꼭 적어보세요. 자, 우리는 상황 일 번의 A부터 출발할게요. 너도 솔로고 나도 솔로잖아. 우리 둘이 사귀자. <laughs> 네, 되게 약간 정우성 같은 사람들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같은 멘트를 만들고 싶었는데 되게 느끼해졌죠, 그죠? 자, 여러분 솔로는 아까 单身이었어요. 그럼 너도 솔로 나도 솔로 하려면 你也单身我也单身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요, 咱们 사귀다는요, 在一起吧 해도 되고요. 앞에 나왔던 거 선생님 교제하다란 단어가 없을까요? 있어요. 交往 한 번 더요. 交往 이거 써도 돼요. 咱们交往吧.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우리 둘이 사귀자고 했으니까 咱俩,咱们俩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여러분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혹시 작문하실 때 咱们俩 이렇게 하신 분들도 다 맞았어요. 이해되셨죠? 자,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你也单身，我也单身，咱们交往吧. 네, 우리 사귀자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하죠. 뭔 소리라는 거야 너. 그 입방정 좀 닫어. 솔로일지언정 너랑은 안 사겨. 네, <laughs> 자, 일단 뭔 소리 하는 거야는 많이 나왔었는데요. 什么를 붙여가지고 说什么呢 혹은 说什么呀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우리가 드라마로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 많이 느끼셨을 텐데 뭔가 강조하고 싶을 때 목적어가 문장의 앞으로 가기도 하고 또 주어가 뒤로 가기도 하죠. 그래서 엄마들이 화낼 때 어우, 얘 지금 뭔 소리라는 거야 얘. 자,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중국인들은 앞에 뒤에 두 번 쓰거나 뒤에다가 써요. 你说什么呢你 이렇게 하거나 说什么呢你 이렇게 하거나. 그래서 주어 자리에 들어갈 你를 문장 뒤로 뺀 것도 여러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방정을 닫아라. 이거는 우리 앞에서 만났던 패턴이잖아요. 입방정 할 때는 뭘 떠올리라고요? 그렇죠. 까마귀를 떠올리라고요. 까마귀의 입이라고 말하면 그게 입방정이라는 뜻이었어요. 乌鸦嘴였고요. 이거를 乌鸦嘴 단독으로 써도 되지만 다양하게 우리가 활용을 했었는데요. 그 입방정 좀 닫아라 라고 해서 闭上你的乌鸦嘴 요렇게도 우리 연습했었거든요. 요거 오랜만에 복습할 겸 다시 가지고 왔으니까 요 패턴 자체 가져가세요. 어려우신 분들은 乌鸦嘴만 쓰시면 돼요. 자, 뒤에 거 아는 거니까 같이 갑시다. 갈게요. 시작. 宁可单身也不跟你在一起. 네, 한 번만 더 읽고 우리는 마무리합니다. 说什么부터 가요. 시작. 说什么呢你？闭上你的乌鸦嘴，宁可单身也不跟你在一起. 자, 이렇게 말하면 상대가 너무 민망할 것 같은데, 자, A가 이렇게, 그죠, 말을 하죠. 아, 그게 농담한 것 뿐이야. <laughs> 네, 자, 자, 뭐뭐 한 것 뿐이야 할 때 지난 시간에 나왔어요. 而已를 붙이기로 했어요. 자, 농담하다는 开玩笑. 그렇죠. 그럼 농담뿐이다, 농담인 것 뿐이다 하려면 开玩笑而已. 잘하셨죠? 자, 한 번만 읽고 넘어갈게요. 갑니다. 시작. 开玩笑而已. 맞아요. 여러분, 제가 맨날 저는 막 스물다섯이다. 나는 막 요즘 좀 손예진 너무 예뻐가지고 손예진에 빠졌거든요. 막 손예진 닮았다. 막 이렇게 자꾸 이상한 말 하는데 사실 开玩笑而已. 다 농담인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자, 우리는 바로 상황 이 번으로 갈게요. 자, 나 일 관두고 싶어. 이렇게 말을 하네요. 아까 일 관두는 거 뭐였죠, 여러분? 辞职. 기억나시죠? 그럼 나 일 관두고 싶어 하려면 我想辞职 하면 되겠네요. 한 번 더 시작. 我想辞职. 자, 그랬더니 B가요. 너 가까스로 취업했잖아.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네, 일단 여러분 가까스로도 지난 시간에 나왔던 패턴인데요. 好不容易라는 친구를 쓰기로 했죠. 이때 不가 빠지고 好容易라고 말해도 같은 의미인 게 포인트였고요. 일자리를 찾는 건 找工作, 일자리를 막 드디어 찾아낸 건 找到工作였어요. 자, 그리고 뒤에 거 하나 외울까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뭐 이렇게 말할 때는요. 怎么回事 한 번 더요. 怎么回事 이라고 말해요. 이 친구는 그래서 티에스씨 말하기 자격증 시험의 육 부분 뭔가 환불이나 교환을 요청하는 상황에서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怎么回事啊? 혹은 儿 붙여서 怎么回事啊 이런 식으로 자주 활용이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된 거야? 라는 패턴으로 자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드라마 보다 보면 진짜 꼭 한 번씩은 등장하는 정말 빈출 패턴 중에 하나예요. 이거 아예 외우실 거예요. 자, 전체 문장 같이 연결합니다. 갈게요. 시작. 你好不容易找到工作了，怎么回事啊? 네, 그랬더니요. A가 사장님이 아부하는 사람을 좋아해. 관둘지언정 아부는 하기 싫어.
자, 아부하다 뭐였나요, 여러분? 拍马屁 기억나시죠? 老板 사장님이 喜欢 좋아한다. 拍马屁的人 뭐한 사람을요? 아부하는 사람을요. 宁可辞职 여기 다 아는 거죠? 관둘지언정 也不愿意拍马屁. 관둘지언정 아부는 안 떨 거야. <laughs> 여기까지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老板喜欢拍马屁的人宁可辞职也不愿意拍马屁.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황 이 번까지 마무리해봤고요. 이제는 상황 삼 번 갑니다. 자, A가 얘기해요. 너 똥똥이 알아? 자, 알다라고 할 때 우리가 知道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사람을 알 때 뭔가 어떤 관계가 있어서 너 걔랑 친한 사이야? 걔랑 아는 사이야? 이렇게 말할 때는 认识이란 친구 쓰죠. 그럼 你认识东东吗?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시작. 你认识东东吗? 그랬더니요. 왜 그래? 직장 동료야. 그렇게 친하진 않아. 자, 왜 그래? 는요. 怎么了? 그죠? 우리 많이 했어요. 지난번에도 나왔었는데요. 为什么 같은 건 이유를 뭔가 확실하게 묻는 상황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怎么了 같은 걸로 가볍게 묻기로 했고요. 다 그는 是이다 我同事 내 직장 동료. 不太 별로 认识 안 친해, 안 몰라. 그죠? 전체 문장 같이 가요. 시작. 怎么了?他是我同事不太认识. 됐어요, 여러분? 네. 어, 그랬더니 A가 내가 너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데 말이야. 걔 사장님 아들이야. 자, 알려주고 싶은 거 있는데 할 때 단어 뭐 떠올려요? 그쵸? 提醒이란 친구 떠올리고요. 我想 내가 하고 싶다. 提醒你 너한테 알려주고 싶다. 까지 되셨어요, 여러분? 뒤에 문장 붙이는 거죠. 他是 그 사람이 老板的儿子 사장님의 아들이야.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요. 갑니다. 시작. 我想提醒你他是老板的儿子. 아이고, 이런 좋은 사실을 알려줬단 말이야? 그랬더니 얘가 이런 말을 하네요. 진짜? 근데 난 고생하더라도 막 낙하산은 싫어. 이렇게 막 뒷문으로 가는 건 싫어. <laughs> 네, 뭐래요, 여러분? 真的吗? 그렇죠? 不过 그런데 뒤에 문장 같이 가요. 시작. 我宁可吃苦也不愿意走后门. 맞아. 이 문장은 우리 앞에서 했던 거랑 완전 똑같은 문장이니까 굳이 읽지 않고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 네. 자, 오늘 이 답정너에서는요, 음, 좀 좋은 표현들이 몇 개 나왔던 것 같은데, 농담하다, 开玩笑. 어떻게 된 일이에요? 怎么回事? 이런 표현들 너무 좋은 표현들이었고요. 그 외에도 복습 정말 많이 나왔어요. 说什么呢부터 시작해서 乌鸦嘴,好不容易,而已, 음, 提醒 이런 거 다 우리 배웠던 복습들이잖아요. 잘 가져가서 자꾸자꾸 떠올려 보시고 활용해 보시고 어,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한테 쪽지 주시는 분들 중에는 생님 제가 연습을 하는데도 또 막상 실전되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입에서 자꾸자꾸 나올 수 있도록 정말 꾸준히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꾸 이 패턴을 평소에 말할 때 내가 한 번은 써봐야 되겠다 이런 의지를 좀 갖고 있어야 이걸 좀 활용할 수 있을 테니까 자꾸 예습도 복습도 하시면서 활용하는 연습 해보세요. 됐나요, 여러분?
네, 자, 정말 오랜 시간 여러분 진짜 수고하셨어요. 이제 우리는 중국인 활용법 그리고 드라마 속에 쓰인 오늘의 패턴만 보면 끝. 좀만 힘내면 돼요. 자, 중국인 활용법에서는요, 이런 문장으로 시작이 되네요. 女人宁可孤单也不要将就. 네, 이런 문장이 나와 있는데 단어를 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孤单 하면 외롭다라는 뜻이고요. 이 将就라는 친구는 사실 정말 자주 제가 이걸 듣고 또 활용했던 기억이 있는 단어인데 이게 그 기초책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이 친구가 아쉬운 대로 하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가 되게 만족스럽진 않은데 근데 그럭저럭 그냥 그런 대로 그냥저냥 하는 거, 요거를 将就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표현은요, 뒤에 뭐뭐를 좀 하다라고 해서 一下를 붙여가지고요, 将就一下,将就一下吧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아, 그냥 아쉬운 대로 합시다. 그냥 일단 좀만 참고 해요. 뭐 이런 느낌으로 쓰는 표현이어서요. 이 将就一下吧 요것도 외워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女人宁可孤单 여자, 여자들은, 여성들은 宁可孤单 외로울지언정 也不要 하지 마세요. 将就 아쉬운 대로 만나지 마세요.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뭔가 만족스럽지 않지만 아유 그냥 참고 견디자 뭐 이런 느낌으로 견디지 말아라 뭐 이런 뜻이죠. 요거는 제가 중국인이 쓴 문장을 가지고 오느라 이렇게 女人이 됐지만 사실 남자 여자 관계없이 요거는 해당되는 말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건요, 여러분. 宁可装穷也别炫耀财富.别는 不要랑 똑같은 뜻이고요, 여러분. 그죠? 装穷 하면 装은 뭐뭐인 척하다, 穷은 가난하다. 그래서 가난한 채 하다가 装穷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炫耀 하면 자랑하다란 뜻인데 财富 재산, 부. 자, 그럼 뭐예요, 여러분? 가난할지언정 부를 자랑하지 마세요. 어, 이거는 좀 맞는 말이다. 그죠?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볼까요? 갑니다. 시작. 宁可装穷也别炫耀财富. 맞아요. 우리가 막 멍청한 척 할지언정 똑똑한 척 하지 말아라. 가난하다고 할지언정 너무 막 부유한 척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교훈들, 그쵸? 이런 명언들 많잖아요. 네, 그거를 중국어로 이렇게 바꾼 문장이죠. 자, 이렇게 해서 중국인 활용법 만나봤고요. 우리는 이제 드라마 속 패턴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드라마 속에서 오늘 쓰인 이 패턴 잘 안 들릴 가능성 높죠. 왜냐하면 빠르고요. 그들은 사투리를 쓰는 사람도 있고 발음이 좋지 않은 사람들도 많거든요. 게다가 가끔 이렇게 뭐 비지엠 같은 게 같이 깔려 있으면 어, 알아듣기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안 들리는 게 너무나 당연하니까 그냥 오늘 배운 패턴 宁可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거기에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일단 전체 문장 들려드릴게요.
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
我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
네, 이렇게 된 장면인데요. 여러분, 어때요? 들리셨나요? 저랑 같이 한 개씩 볼게요. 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 여러분, 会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죠. 예측이나 추측의 뉘앙스로 쓸 수 있고요. 用은 뭐뭐를 사용하여.
业绩 하면 업무 성과를 말해요, 여러분. 업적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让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만들다. 他们 그들로 하여금 뭐뭐하게 만들겠습니다. 闭嘴. 여러분 闭는 닫다, 嘴는 입에서 입 닫다. 근데 뭐 입 닫다, 뭐 혹은 욕, 욕처럼 뭐 닥치다 뭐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는 뭐 그냥 끽소리 못하다 이 정도로 그냥 해석을 제가 해봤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我会用业绩 제가 업무 성과를 사용해서 让他们闭嘴 그들로 입을 다물게 하겠습니다. 제가 어 끽소리 못하게 할게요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자, 역시 정지훈, 비가 나오는 그 드라마, 지난 시간 그 드라마의 똑같은 드라마인데요. 이 친구가 열애설이 나요. 근데 사실 열애설이 그 일부러 만든 열애설이에요. 뭐 연예계는 그런 거 있다면서요. 가짜 커플, 그죠? 뭔가 서로의 윈윈을 위해서 사귀는 척하다 헤어지고 이런 게 있다면서요. 그래서 이 친구도 회사의 이제 대표인데 회사의 상품들을 잘 팔기 위해서 좀 유명한 여배우와 일부러 스캔들을 좀 내요. 합의하에. 근데 아빠는 그 사실을 모르고 또 연예인과 사귄다는 사실에 굉장히 이제 분노하면서 당장 헤어져! 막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남자애가 사실대로 막, 아, 사실은 거짓입니다. 뭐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아빠, 제가 업무 성과로 그들을 아무 말 못하게 만들게요. 회사 사람들이 아무 말 못하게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얘기한 장면이었고요. 자, 이 말에 이어진 아빠의 대답을 듣기 전에 일단 B 거 요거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
어, 선생님 B 목소리 이래요? <laughs> 아니요, 이거 더빙이에요. 네, 자, 그리고 B입니다, 여러분. 자, 宁可不要业绩. 뭐래요, 여러분? 业绩는 업무 성과니까 원하지 않을지언정. 뭐를요? 업무 성과는 없어도 될지언정. 원하지 않을지언정. 여기까지 되셨나요? 예, 不想有. 있는 걸 원하지 않는다. 뭘 있는 걸 원하지 않냐면 저 뒤에 儿子 보이세요, 여러분? 아들이 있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근데 어떤 아들이냐면 이거 하나에 在私生活. 여러분, 私生活 하면 사생활. 그 检点는 여러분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행위나 언행 같은 걸 단속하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신중하다, 조심하다 뭐 이런 뉘앙스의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근데 보통은 지금처럼 어떤 생활이 좀 더럽다, 뭐 난잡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 이 친구를 참 많이 써요. 어 그러면 私生活 사생활에서 不检点的 뭔가 난잡한, 사생활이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 주의성이 없는 이런 아들이 하나 있는 건 내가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된 장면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전체 문장 일단 들리는 지금 또 이어서 들어볼게요.
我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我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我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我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
네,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우리 A랑 B에 있는 내용도 한 번씩만 읽고 갈게요. 자, A입니다. 가요, 시작. 我会用业绩让他们闭嘴. 자, B 갑니다. 갈게요, 시작. 宁可不要业绩，也不想有一个在私生活不检点的儿子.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또 좋은 단어가 많이 들어간 중국 이 드라마 속 패턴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宁可 재밌었나요? 네. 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이십오 강 내용 다음 시간에 함께 할 텐데 툭하면 화내, 친하게 지내기 힘들어 라는 내용으로 걸핏하면 툭하면이라는 패턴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역시 재밌는 시간 될 테니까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시고요. 우리 교재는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일 권이었습니다. 자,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大家辛苦了，再见。